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작전 명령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지금 상황이 적군이 어, 영내에 어, 마을을 하나 점거를 한 상태입니다. 지금 우리 임무는 가가지고 적을 축출하는 겁니다. 그 시가지에서. 시가지가 규모가 크진 않아요. 아마 한 마을이 집 한 열 채 정도로 구성된 그런 마을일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펜스로 쭉 둘러져 있어가지고 장애물 개척을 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해당 시가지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지금 제가 레이저 포인터로 표시하고 있는 곳, 아마 자기단상으로 육삼칠일일에 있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는 두 개로 기동로를 나눠서 기동을 할 건데, 일단 강습조 플러스 통로 개척조는 나와가지고 이 길 따라서 스트라이커 타고 계속 갈 겁니다. 그래서 한 이쯤에서 dismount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혹은 이쯤에서 dismount를 해서 하여튼 이 시가지에서 보이지 않는, 접촉되지 않는 곳에서 dismount를 한 후에 접근하시면 되고, 이제 엄호조는 여기에서 이 사거리에서 남쪽으로 트셔가지고 계속 길 따라서 오시다 보면 여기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 여기 협곡이 있고 이렇게 협곡이 이렇게 있고 여기 다리가 있는데 다리 넘어가지 마시고 여기에서 시가지가 육안으로 확인 가능할 거니까 시가지를 향해서 사격을 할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사격을 할 준비가 마쳤으면은 무전으로 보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강습조랑 통로개척조가 준비가 완료됐으면 거기 걔네도 좀 보고를 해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처음에 우리가 이번에 콘셉트가 SOSRA거든요. SOSRA가 이제 breaching 할 때 절차를 얘기하는데, 처음에는 S가 suppress거든요. 제압을 해야 할 겁니다. 자, 작전 개시를 명령하면은 엄호조에서 아주 막강한 화력으로 시가지에 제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O가 이제 obscuration인데 이게 시야를 가리는 겁니다. 여기에서 통로 개척조가 이 길 따라서 가다 보면 여기 사각지대예요. 시가지에서 안 보이니까 접근해가지고 연막탄을 전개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S가 secure, 통로 개척 지점을 확보를 하는 겁니다. 통로 개척하는 분들이 어디에 통로 개척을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그 부분에다가 통로를 뚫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로를 뚫으시면 되고, 그게 R입니다. Reduction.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assault, A assault입니다. Assault에서는 통로 개척조는 그 통로 개척한 곳에서 남아 계시고 이제 강습조를 엄호해 주시면 됩니다. 그 위치에서. 그러면은 엄호하는 동안 강습조가 개척된 통로를 통해서 통로 개척조를 초월해서 내부로 강습할 겁니다. 그러면 바로 빠르게 전과 확대 해가지고 내부 소탕하시면 되고, 그리고 강습조가 다 들어갔으면은 통로 개척도, 통로 개척조도 계속 그 위치를 지키거나 아니면 그 위치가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시가지 내부 혹은 외부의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서 임무를 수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스트라이커를 아마 세 대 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 첫 번째 스트라이커 여기에 지금 강습조가 타겠습니다. 운전은 지휘자가 하세요.
강습조 움직여. 첫 번째 스트라이커 타자.
통로 개척조는 가운데 있는 거.
아, 저, 저 알파예요.
어, 엄호조,
오케이, 알겠어.
뭐 알파야.
엄호조는 여기 가장 가까이 있는 거 타세요.
오케이, 장애 개척조 따라와.
I hate that.
아니, 들어간 다음에 디와이님.
예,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bomber가 포탑 잡고 나머지 다 타시, 탑승하십시오.
Let's go.
오케이, let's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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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아!
어, 어, 교통사고. 전 델타님의 운전 실력 믿고 있습니다.
이거 내 운전 실력 믿으면 안 되는데. 지금 우리 앞 전방에 이제 다리가 있는데 왼쪽에 그 마을이거든. 근데 현위치 대기. 자, 봅시다. 아, 여기는 엄호죠, 여기는 엄호죠. 아, 그냥 불러봤다. 탑승하십시오. 내, 내, 내가 내리지 말라 했을 텐데.
죄송합니다.
내가 차. 그 좆도 안 보입니다. 말씀하신 포인트 왔는데 좆도 안 보여요. 지금 다리 앞까지 왔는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지금. 저는 차량 탑승. 와, 이거 존나 쫄리는데? 어, 도착했다.
음, 저기 시가지가 있네.
야, 부대 하차. 음흠. 야, 노말티케이 포탑 잡아. 노말티케이, 너 포탑 다룰 줄 알아?
네, 해봤습니다.
칼구스타프 여기 자리 잡고 나머지 에이알! 에이알 이쪽을, 이쪽 왼쪽으로 자리 잡으십시오. 왼쪽으로.
이건가? 엠 포 엠 에이 더블유 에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전부 저기 시가지 향해서 조준. 야, 맨 왼쪽에 있는 사람이 누구야?
저 모녹이요.
재팬? 모녹? 야, 모녹.
예.
저기 보면은 왼쪽에 그 녹슨 저 가스, 가스 타이거 보여?
가스 타이프요?
아, 가, 가스 타이거, 그러니까 저 녹슨 차 보여? 녹슨 차?
녹슨 차는 보여요.
어, 녹슨 차 있는 쪽에서부터 저기 녹색 트랙터, 트랙터 보여?
예. 아, 초록색 아니에요?
저기까지가, 어, 저기까지가 네 사격 구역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야, 그리고 이제 재패니즈, 넌 녹색 저기 트랙터부터 그냥 오른쪽 끝까지가 그냥 네 사격 구역이야. 오케이? 전체 십 초 사격한다.
확인.
사격은 내가 사격 개시라고 할 때 사격 개시할 거니까 십 초 지났다고 쏘지 마시고
카피.
델타님, 저는 뭐 어디 있어야 돼요?
저쪽까지 지금 아, 천오백 미터다 평균적으로. 그거 감안해서 낙차 계산해서 쏠 수 있도록. 에이티 저기 녹색 트랙터 보이지?
예?
저쪽으로 쏴. 준비해.
왜?
사격 개시, 사격 개시, 사격 개시. 계속 쏴, 계속 쏴. 슛, 못 쏴, 계속 쏴, 계속 쏴. 야, 너 에이티 하나 더 꺼내, bomber.
야, 본부 아이디 이름 뭐야?
어, 에밀. 어, 됐다. 어, 에이티, 어, 잠깐, 칼 구사
잘 봤어? 오케이. 야, 들어가, 들어가. 멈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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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쪽, 이쪽으로 나와, 이쪽으로 나와. 이쪽으로 나와. 야, 계속 쏴, 계속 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가요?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Back blast clear. Three, two, one, fire.
Fire. Fire.
오케이. Engage.
Reloading.
Back blast clear. Three, two, one, fire.
Fire. 어? 뭐야, 장전 안 되는데?
Reloading.
빨리 쏴봐. 안 돼?
안 되는데? 어, 됐다.
아니, 들었다 놔야 되나 보네. 야, 유, 야, 사, 사, 개시, 계속해, 계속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야, 야, 왼쪽 쏘는 애가 제피, 그, 모녹이지?
Fire.
예.
모녹, 아군 접근할 거니까 아군 사격, 오인 사격 안 하게 조심해.
예.
모녹, 오른쪽 건물 보이지?
예.
오른쪽, 트랙터 오른쪽으로 쏠 거야.
예.
오케이. Back blast clear. Three, two, one, fire!
Fire. 아이, 아이, 씨발.
아, shit. 뭐야?
이번 개 같은 상황이야, 이건 또.
예?
예?
야, 그냥 싸워. 너 이러고 싸워. 부대 사격 중지, 부대 사격 중지.
아, 에이티지 칼 구사포.
아, 여기는 삼 분대, 여기는 삼 분대, 현재 삼 분대. 에이티포 오바, 아, 이거 오바이 한다. 에이티포 그, 원인몰을 버그로 갑자기 뻥 터져갖고 두 명 죽었는데 일단 현장에서 refresh 했다. 야, 모녹.
예.
저 녹색 트랙터 보이지?
보여요.
저쪽, 아, 근데 지금, 지금 쏘기 너무, 너무 애매하다. 아니, 아니, 지금 쏘지 마, 쏘지 마. 지금 너무, 너무 애매하다. 너무 붙었다. 아, 삼 분대 이제 뭐 하는지? 삼 분대 아까 두 명 그 버그로 뒤져갖고 일단 현장에서 refresh 했고 이제 뭐 삼 분대 추가적으로 할 일 있는가 계속 뭐 어머해? 전부 차량 탑승.
차량 탑승해, 차량 탑승해. 삼 분대 지금 두 명 그 오류 때문에 죽은 거 현장에서 빨리 그냥 refresh 해가지고 두 명 사복이다. 보머 타라고. 예, 가자 가자.
뭐 저희 시가지 돌입해요?
예. 포탑 전, 전방 정렬. 전, 전방 정렬. 오케이. 보다 현위 치하차. 야, 포탑, 포탑 살아있지?
살아있습니다.
오케이. 야, 자, 스트라이커 따라서 이, 기동한다. 올라올 수 있나 여기?
뭐, 뭐, 뭐.
제발. 아니, 이게, 이게 안 올라가죠? 와, 씨앙. 야, 우리 이쪽으로 가자. 자, 스트라이커 따라오십시오. 와, 이제 지형이 너무 빡세다. 야, 포탑 주변에 보이면 쏴버려 그냥. 아군, 아군 쏘지 말고. 자, 자, 붙, 붙으십시오.
어, 씨. Gunfire, gunfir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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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왼쪽에 지금 시가지에서 쏘, 지금 소리 나니까 시가지 왼쪽으로 가, 차, 차량 왼쪽에 붙지 말고 차량 오른쪽에 붙어 있어. 여러분, 남쪽으로 시, 이제 방어선 형성합시다. 우리 남쪽으로 올라가십시오.
Gunfire.
자, 여러분들 여기 기준에서 좌우로 이제 방어선 형성, 형성하십시오.
네 시 방향 적 발견.
셋이?
예.
쏴! 그 아군 기준 west에서 적군 진입, 적군 진입. 다 죽였어?
예.
오.
어, 씨.
여러분들 일단 우리 south 방향으로 일단 방어선 형성하시고요. 그 거기서 일단 계속 계셔보세요 한번. 그 아군 어차피 그 삼 분대 어차피 지금 스트라이커 들고 왔는데 그냥 이거 타고 주변 돌, 돌, 돌면서 그냥 큐알에프 해도 되나? 어!
어.
야, 응사해, 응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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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야, 포탑 사수 보이는 쪽으로 쏴.
네.
I am hit. 팔 한쪽 잃은 것 같아요.
오케이. 적군 보이는데 그냥 계속 쏴.
네.
어, 뒤로 옮기고. 대편 나 엘라스틱이랑 나일론. 몸이랑 왼쪽 팔. 어,
왜 제 서류등을
사망.
야, 야 본보야 너랑 나 한번 리셋하고 오자.
아, 전 상관없어요. 대표다. 그리고 그 혈액팩, 혈액팩. Thanks.
야, 그, 그거 아이브이 좀. 그 멀리 가면 안 돼, 멀리 가면 안 돼.
가서 보고 올게요 한번. 정찰 좀 하고 올게요.
막 컨택
씨.
야 보병들 스트라이커 뒤로 붙어. 스트라이커 기동한다. 야 지금 누, 누가 죽었지 우리?
모노.
저희 부모님이
Thanks.
야 부대
Yes.
저기 뭐냐 사우스 웨스트 그 사우스
Oh shit.
따라온다 또할.
뭐야 어, 야, 야 우리 뒤쪽에서 쏜다. 우리 뒤, 뒤쪽에서 쏜다. 뒤쪽에서.
기절. 현재 목 부분 부상당한 것 같습니다. 숨 안 쉬어야 됩니다. 왜요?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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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피지 쏜다. 알피지 쏜다. 야 저쪽이다. 저쪽, 저쪽, 야, 쏴, 쏴, 쏴. 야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내가
야, 저기 돌, 돌 쪽이잖아. 돌 쪽, 돌 쪽, 돌 쪽, 돌 쪽.
아이씨, 아.
뭐야, 부모님 다운?
돌 쪽에 쏘라고. 돌, 그냥, 그냥 쏘라고. 계속 쏘라고.
다운되지 않았고 지금.
Bleeding.
계속 쏴, 계속 쏴.
아니, 오인이 다요 혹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포탑 오른쪽 저기 돌 쪽에.
크리티컬 망했다.
아니 거기 말고 우리 아까 봤던 데 있잖아 거기.
네네.
저기 돌 쪽 저쪽에 적군 알피 저거 조심해.
네.
야 치료 끝났어?
지금 본버님 수혈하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끝납니다.
오케이. 끝나면 차량 타.
오케이, thanks. 어.
뒤에 타, 뒤에 타. 부대 하차해서 좌우도 아니 끝났네. 오케이. 부대 하차.
일단은 아, 내가 하나 코멘트를 좀 하자면은 일 분대가 초반에 들어간 다음에 개척된 통로에서 가만히 있었는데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다 죽어. 너 진짜 이거 운이 좋아서 안 죽었지.
눈 온다.
운 좀만 나빴으면 다 터져서 다 죽었어.
나이스. 알피지 쐈다.
그냥 내가 제우스였잖아? 그럼 거기다가 유탄을 쐈을 거야. 이 개새끼들 하면서. 이거는 초월 작전이야. 초월 작전. 초월 작전이니까 그냥 너네가 이 분대랑 만났다가 가는 게 아니라 스쳤다가 가야 돼. 스쳤다가. 그냥 너네는 통로를 통과하는 거야. 거기서 전혀 멈추면 안 돼. 한 번도 멈추면 안 돼. 야, 그, 야, 통로 쪽으로 와봐, 다들. 봐봐. 여기에서 나, 나인 거 표시되지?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강습조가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분대는 여기에서 이러고 있었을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secure하고 있었을 텐데 강습조는 여기에서 얘 통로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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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기다리고 있다가 통로 개척 됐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가야 돼. 그러니까 멈추면 안 돼. 전혀 멈추면 안 돼.
야, 야, 어.
전혀. 그러니까 그러면은 일단 강습 작전, 그러니까 특히나 breaching하는 거 델타가 계속 지적했는데 이게 우리 애들이 breaching하는 거를 잘 못해. 그러니까 막 뚫고 나가는 걸 못해. 돌파를 못해. 그냥 막 밀고 나가십시오. 나가야 될 땐 나가야 될 땐 나가야 돼. 이미 충분한 엄호가 제공되고 있잖아, 그지?
네.
너네 거기서 망설이는 순간 다 죽어. 일단은 예, 그렇게 하고요. 자, 그러면은 하여튼 반으로 나눕시다. 일단 리올 하겠습니다.